안녕하십니까. 영어 교육 전문가 저술가 Charles Lee입니다. 영어 말 잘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도 외국에서 오래 살았는데 그때 그 외국에서 정말 오래 사신 분, 한 3, 40년 사신 분하고 일을 같이 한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그 3, 40년 살면 영어를 아주 잘할 것 같아요. 그렇죠. 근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. 물론 영어 뭐 한국에서 <laughs> 산 사람보다는 연세 잘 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, 정교하게 이야기를 한다 할지 좀 길게 이야기를 하는 것은 두서가 맞지 않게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우리가 영어 회화를 공부를 할 때, 영어 말하기를 할 때 많이 해봐야 된다고 많이 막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영어 회화를 공부를 해도 뭐 이렇게 단어를 한두 개씩 뭐 뱉은다 할지 뭐 두서없이 하면은 정말 효과가 없습니다. 그런 방법 백날 해봤자 영어 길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. 아니, 이런 방법이 있어요. 우리가 영어 회화 공부를 할 때 많이 해야 된다, 많이 뱉어야 된다. 물론 안 뱉은 사람보다는 낫죠. 근데 뱉더라도 그게 순서에 맞게 뱉는 방법을 알아야만 영어를 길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영어 짧게 뭐 저기 여행 가가지고 그 뭐 물건 사는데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겠지만, 그러기 위해서 10여 년씩 20여 년씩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한다면 정말 인생 낭비입니다. 인생 낭비입니다. 자, 그걸 가지고 책을 뭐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, 또 그걸 가지고 내가 배운 지식을 가지고 외국인들하고 장사를 하고, 또 정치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한두 마디 그 뭐 단어 몇 개 뱉어가지고 외운 거 몇 개 가지고 하려고 그러면은 길게 이야기가 안 되면 그거 어디에다 쓰겠습니까? 너무 인생 낭비입니다. 그 시간에 다른 거 하면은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영어 회화를 잘하고 싶으면은 단어 배열 순서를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. 그 배열 순서 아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단지 뭐 몇 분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습니다. 영어 한 가지 순서, 가로 구절도 한 가지, 가로 구절 제가 그 개발한 방법이에요. 영어 한 가지 순서 제가 개발한 방법이에요. 일형식 딱 끝난다는 한 가지 제가 개발한 방법입니다. 이 기막힌 방법으로 공부를 하시면은, 그 방법으로 영어 회화를 하는 방법을 알면은 영어 쉽게 지금보다 훨씬 다 짧은 시간에 잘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. 이런 좋은 방법으로 영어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작권 침해에 대한 내용입니다. 저작권 침해. FTA가 발효되면 지금보다는 저작권자의 지위가 훨씬 더 강화됩니다. 또 지금도 우리 저작권법 침해는 벌금뿐만 아니고 5년 이하의 징역이 있습니다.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5년 이하의 징역이 있다는 것을 모릅니다. 벌금만 내면 끝나겠지 이렇게 생각하는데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책을 뭐 한두 권 적어본 분이랄지, 또는 뭐 저기 유명 뭐 이렇게 뭐 하신 분이랄지 이런 분들은 대표적으로 그 저작권 위반 사례에는 그 징역에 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만 다른 사람들도 경종을 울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, 저작권 침해, 여러분 받는 고통 이렇게 가볍지 않을 것입니다. 또 한 가지 말씀드리는 것은 새해에는 정말 쉬운 교육법, 이런 교육법으로 누구나 영어를 쉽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교육법이 개발되어 있습니다. 그런 교육법으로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